반갑습니다. 돌집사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 이어서 1과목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시간에도 용어 한번 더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시적 환경이란 정치, 사회, 경제, 기술적, 시장 환경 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미시적인 그거보다 좀 더 작겠죠? 그래서 경쟁사, 중간사, 그리고 고객 단체 등의 환경 요인이 이제 미시적이다. 거시적, 미시적 이제 차이 물어보는 시험 문제 나오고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우리 banning, debanning 한번 외워볼게요. 자, banning은 컨테이너 물건을 넣는 겁니다. 그럼 debanning, de 들어갔으니까 반대겠죠? 자, 컨테이너에 물품을 빼는 것을 debanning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체화 재고란 물건이 생산자나 소매인의 수중에 정체되어 있는 재고예요. 자, 소매인이 물건을 가지고 있거나 생산자한테 재고가 쌓여 있는 걸 우리가 체화 재고라고 합니다. 자, 왜 발생하냐? 자, 수요 예측 실패를 한 거예요. 혹은 너무 많이 만든 거죠. 그래서 생산 과잉이나 혹은 경기 불황으로 물건이 너무 안 팔리는 경우 이 체화 재고가 발생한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근로계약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자, 임금, 근로시간, 휴일, 연차 유급휴가, 휴일, 그리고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한 근로조건인데, 자, 이게 뭐냐? 자, 일단 요거 외워주고, 뭐 예를 들어서 그리고 추가로 퇴직금은 없다라는 거 요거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로계약서에 퇴직금을 써야 되는 거는 아니구나 라고 또 같이 이해를 해두세요. 자, 원스톱 쇼핑. 자, 원스톱 쇼핑 한 번만 멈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멈춘 자리 그곳에서 필요한 쇼핑을 다 하겠다는 거죠. 즉 한 곳에서 필요한 쇼핑을 다 하는 것을 원스톱 쇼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 매슬로의 욕구 이론 순서대로 외워보겠습니다. 자, 생리적 안전, 소속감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 욕구. 자, 이 생안 소존자 이렇게 해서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생리적 욕구가 가장 낮은 단계의 욕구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우리 지난 시간에 봤죠? PB입니다. 자, 유통업체가 차별화를 목표로 개발한 상품이 PB다. NB는 제조업체가 만든 상품이다. 일단 이 정도 추가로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 prosumer. 자, produce. 만드는 사람이죠. 공급자죠. consumer, 소비자죠. 자, 그래서 요게 합쳐졌어요. 그래서 소비자의 의견이 이제 제품에 반영되기 시작한다는 게 prosumer들이 제품을 만드는데 참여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개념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tenant. Tenant는 임차인이나 임차 점포를 영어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자, tenant mix. 자, tenant, 아까 임차인은 임차 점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tenant mix라는 거는 tenant끼리 경쟁하지 말고 자, 우리 진짜 경합 상대인 쇼핑센터 이런 데 우리가 경쟁력을 강화해서 싸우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tenant mix입니다. 즉, 야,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옆에 있는 백화점이랑 싸우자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tenant mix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각지, 획지 말씀드릴 건데요. 자, 각지는 두 개 이상의 도로가 교차하는 획지예요. 자, 그렇다면은 자, 이면 각지. 자, 두 개 이상, 두 개의 도로가 교차를 했다 그러면 면이 두 개니까 이면 각지. 세 개가 교차했다 그러면 삼면 각지. 네 개가 교차했다 사면 각지. 그래서 이 각지는 이면 각지부터 시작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획지는 뭐냐? 자, 건축용으로 구획 정리를 하는 한 땅이에요. 그래서 이 각지가 결국에는 획지죠. 근데 이 획지에 두 개 이상의 도로가 교차한다. 자, 그러면은 이면 각지가 되는 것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센 다각형이라는 단어 지금 외워둘게요. 자, 근접구역법을 사용해서 소비자들이 가까운 쇼핑센터를 이용할 선택한다. 자, 가까운 쇼핑센터를 갈 확률이 높다. 근접구역법을 사용해서 보니까, 야, 가까운 데 가지 너는 멀리 가냐? 물론 멀리 있는 곳이 더 좋으면 멀리 갈 수도 있겠다만, 자, 편의품 이런 것들을 살 거라면은 가까운 데 가는 게 낫지 라고 얘기를 하는 게 T센 다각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가로 점포의 가장 좋은 형태는 직사각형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정사각형이 가장 좋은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6 시그마라는 거 있습니다. 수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이 6 시그마라는 게 100만 분의 3.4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야, 우리 고객 만족과 품질 혁신을 잘 해가지고 결함률을 6 시그마 100만 분의 3.4로 낮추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이 유통관리사에서는 6 시그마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re-engineering. 자, 기업의 구조나 경영 방식 등을 개선하는 거예요. 다시 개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조와 경영 방식을 개선해서 경쟁력을 갖추자 라고 얘기를 하는 게 re-engineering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식품, 우리가 당연히 식품은 아니지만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인간이 섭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제품. 자, 근데 약품은 제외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고요. 집단 급식소, 다수의 대중이 음식을 섭취하는 장소다. 자, 대신 영리 목적이 아니라는 거, 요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자, 제조, 가공, 판매 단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식품을 추적하여 조치하는 과정이 식품 이력 추적 관리다. 즉, 이 식품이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는 맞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 조치를 하기 위해서 알아내겠다라는 거죠. 야, 이 김치 진짜 맛있네. 그 국내산이야? 이거는 식품 이력 추적 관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구, 식품에 닿는 물건, 식품 채취 물건, 위생용품 등이 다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 유통 경로 변화 한번 순서 외워보겠습니다. 자, single channel, dual channel, multi channel, cross channel, omni channel. 자, 싱글 채널 한 개죠. 듀얼 채널은 두 개죠. 멀티 채널은 두 개 이상이죠. 자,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cross channel, omni channel로 변화해 간다. 이렇게 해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규모 점포. 일단은 뭐 내용은 길지만 매장 면적의 오타있네요. 면적의 합계가 3000m 제곱 이상인 곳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시험에 나오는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브퀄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서브퀄이란 거는 서비스 플러스 퀄리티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 퀄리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라는 건데, 이 서브퀄에는 유형이 5가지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까요? 자, 이 중에 서브퀄에 해당하는 유형이 아닌 것은 이렇게 해서 하나 들어오기 딱 좋겠죠. 자, 먼저 유형 보면 유형성, 설비나 장비 등 물리적으로 구성된 외양을 유형성이라 보고요. 신뢰성, 자, 신뢰를 바탕으로 업무가 수행돼야지 서비스 퀄리티가 높겠죠. 응답성, 고객의 부름에 준비된 서비스를 제공한다. 확신성, 고객에게 직원들의 능력이나 예절을 전달하는 거. 아, 우리가 전문가, 이 직원들은 정말 전문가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객에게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공감성, 고객 개개인에게 보내는 직원들의 배려와 관심. 아, 고객님 많이 불편하셨겠어요. 아, 어떻게 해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이 이제 고객에게 공감을 하는 거다라는 거 5가지 이해하시면서 외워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익계산서 시험 문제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손익계산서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출원가, 매출액, 매출총이익. 자, 이렇게 해서 매출 친구들이 있죠. 매출 관련 3인방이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 영업외수익, 영업비용. 자, 영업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 판매비, 관리비, 법인세 비용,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자, 그리고 법인세 친구가 있어요. 자, 근데 요게 자, 매출 관련, 영업 관련, 법인세 관련 이렇게 해서만 외우시면 안 됩니다. 이 매출 원가가 뭐 매출액도 있고 매출 총이익도 있기 때문에 요 단어들이 막 바뀔 수도 있어요. 매출 순이익 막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잘 외워주셔야지 또 실수하지 않는다는 거. 열심히 공부했는데 헷갈려서 틀리면은 억울한 거 뭐 다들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구체적으로 잘 외워주시고요. 자, 해리슨의 조직 문화 유형 한번 보겠습니다. 총 4가지가 있어요. 먼저 거친 남성 문화. 자, 거쳐요. 그러니까 위험 요소가 많고요. 대신 피드백이 빨라요. 성격이 급하죠, 남자들이. 그래서 성패의 차이가 대신 큽니다. 그리고 그 성패가 분명하게 나타나요. 자, 이 거친 남성 문화에는 강력한 리더의 경향과 행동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럼 열심히 일하고 노는 문화는 어떨까요? 자, 대신 위험 요소는 낮아요. 대신 피드백도 빠릅니다. 좋네요. 거친 남성 문화보다. 자, 그리고 근면하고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일상적 업무를 주로 하는 문화가 열심히 일하고 놀 땐 논다, 할 땐 팍, 쉴 땐 푹이죠. 자, 사운을 거는 문화. 자, 벌써 위험해 보입니다. 자, 위험 요소가 많고 피드백이 느려요. 성패에 또 차이가 커서 모험 요소가 있지만 이 결과가 늦게 나와서 답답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운을 거는 문화는 의사결정은 상급자가 해요. 하지만 일상적인 결정은 하급자가 한다. 즉, 자, 우리 앞으로 100만 원 올릴 겁니다 하면은 그 100만 원을 어떻게 올릴 건지 그 결정들 있는 하급자들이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과정 문화입니다. 자, 과정 문화 뭔가 안전해 보이죠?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험 요소가 낮고 피드백이 느립니다. 자, 현실에 충실하면 안정적이지만 성패 여부 결과가 마찬가지로 좀 오래 걸리네요.
자, 그리고 은행, 정부, 공기관 등이 해당하는 문화다. 자, 안정이 필요한 곳들이 어딜까? 공기관, 은행, 정부 뭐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읽다 보면은 아, 요 차이가 뭔가 이러면서 느껴진다. 이렇게 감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리더십의 종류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카리스마. 자, 카리스마라는 것은 우리가 내용은 알고 있지만 구성원에 대한 리더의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리더예요. 그래서 이 리더에 대한 존재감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변혁적 리더십이라는 거는 자, 리더에 대한 구성원이 신뢰를 갖게 하는 거예요. 자, 구성원들이 리더에 대한 신뢰를 갖게 하는 카리스마와 조직 변화가 필요할 때 변화를 이끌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줄 아는 리더십이 변혁적 리더십이다 라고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참여적 리더십이다. 자, 이 카리스마가 있어요. 그리고 구성원이 업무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의사결정에 구성원들을 참여시키는 리더십이 참여적 리더십이다. 되게 민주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성취지향적입니다. 자, 성과를 강조하고 구성원들에게 목표를 설정시켜서 이 구성원이 달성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리더십을 행하는 게 성취지향적 리더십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요즘 가장 좋은 리더십, servant죠. 자, 먼저 경청하며 설득과 대화로 업무를 추진하며 사람이 아주 중요한 자원이다라고 생각하는 리더십이 servant 리더십이다. 자, 우리 회사의 부장님이 과연 그러신 분인가 한번 고민해보면서 우리 회사의 임원들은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나 한번 대입해보면서 외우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경로 파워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단어들을 이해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 파워라는 표현으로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A와 B를 설정해 놓고 설명을 드리보겠습니다. 자, 이 강제력은 A가 B에게 행사하는 처벌이에요. 근데 이 처벌이 벌만 주는 건 아니에요. 자, 하지만 끼워 팔기, 지역권 철회, 대리점 보증금 인상 등 약간 손해를 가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강제력이라는 것은. 자, 그럼 보상력은 조금 반대일 수 있습니다. A가 제공에게 B에게 이익을 주는 거예요. 보상을 제공하는 거죠. 리베이트를 준다거나 할인, 금융지원, 판촉 지원 등이 이제 보상력에 해당할 거고요. 합법력은 행사하는 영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은 상표 등록, 특허권, 프랜차이즈의 권리, 이런 법과 관련된 내용들이죠. 그래서 합법인지 이 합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또 이제 합법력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준거력. 자, 우리 준거 어디에 속한다 이렇게 내용하죠. 그래서 A가 B에게 일체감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회사에 너가 포함되어 있어. 그러면 나도 이 회사의 구성원이구나. 아, 우리 회사의 임원이야, 일원이야. 이렇게 긍지, 보람, 회사 목표, 소속감을 함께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게 준거력이다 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전문력은 이제 A가 B에게 전수하는 기술 등이 되겠죠. 우리의 경영 지식, 직원 관리 노하우, 시장 정보력. 그래서 요런 경로 파워는 우리 프랜차이저 생각하시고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력. 시장 정보나 소비자 정보, 뭐 제품 정보 등을 이제 공유를 하면서 서로 생기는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다음 중 강제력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으니 요 예를 들어드린 것도 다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중간상의 필요 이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통 사이에 중간상이 있어야 되는 이유죠. 자, 먼저 총 거래수의 최소 원칙이 된다. 자, 유통 경로에 중간상이 개입하면서 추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중간상이 단순화, 통합화 되면서 거래 비용을 오히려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변동비 우위 원칙이 있습니다. 자, 제조 분야와 유통 분야가 서로의 장점을 살려서 역할을 분담하는 게 비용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분업 원칙, 변동비랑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유통 경로상에서 수행되는 수송, 배송, 보관, 위험 부담 및 마케팅 활동 등을 각 경로의 주체들이 서로 경쟁력 있는 부분의 활동을 맡아 분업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경제성과 편익을 가져온다. 즉, 야, 우리 유통 경로상에 있는 여러 가지 팀들이 있겠죠. 뭐 제조업자, 공급자, 뭐 그리고 유통업자, 그리고 소매상들이 있겠죠. 자, 우리 각자 잘하는 거 하자. 각자 잘하는 거 하는 게 우리가 서로 더 이득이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이제 분업 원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집중 준비 원칙은 뭐냐? 도매상이 상품을 대량으로 보관하고 있겠죠, 보통. 그렇기 때문에 사회 전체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양을 감소시키며 덕분에 소매상은 소량의 적정량만 보관한다. 자, 지금 무슨 말이냐? 100개를 만들었다고 해서 소매상이 100개 다 들고 있으면은 굉장히 창고도 넓어야 되고 부담스럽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슈퍼마켓 크기가 다들 커지면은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공간이 줄어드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슈퍼마켓이 커지니까 우리가 오히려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래서 이 도매상이 좀 국지적으로 있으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양을 감소시킨다. 그렇기 때문에 유통 공간을 좀 넓혀주고 도로도 좀 더 넓혀주는 느낌이 있다라는 내용을 지금 집중 준비 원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물류 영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달 물류라는 것은, 자, 물류 조달 시작부터 물류를 보관하는 창고까지 입고되는 거를 우리 조달 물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조달 시작부터 이제 창고까지 갔어요. 자, 그럼 이건 조달 물류죠. 자, 생산 물류는 뭐냐? 자, 그럼 자재 창고의 출고부터 생산 공정 창고까지 입고되기까지. 자, 이게 이 창고에 도착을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제조를 하는 곳이에요. 자, 여기서 볼트 1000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조하는 곳으로 갑니다. 자, 생산하는 곳으로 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가는 것을 이제 생산 물류다. 생산을 하기 위해 우리가 물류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럼 반품 물류는 뭐냐? 자, 이건 단순히 소비자가 반품이나 교환하기 위해 우리가 유통업자들이 하는 물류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폐기 물류, 파손 또는 진부화 등으로 제품이나 상품 또는 포장 용기를 소멸시키는 물류 활동이다. 자, 포장만 뭐 부셔져서 다시 재포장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겠죠. 이런 것들도 폐기 물류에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회수 물류는 자, 우리가 화물 같은 거 팔레트 이렇게 나무 팔레트 깔아서 위에다 벽돌 같은 거 막 싸서 운반을 하죠. 자, 그럼 이 팔레트 다시 가져와야겠죠. 그리고 컨테이너 안에 물건을 넣었어요. 이 컨테이너도 다시 가져와야겠죠. 자, 요런 회수를 하는 게 이제 회수물류다. 그래서 반품물류랑 회수물류랑 헷갈리시는 분들 간혹 계시더라고요. 자, 이거 차이 잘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판매 물류는 뭐냐? 자, 물류의 최종 단계죠. 제품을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것, 수송, 배송 활동 다 포함되는 것이 이제 판매 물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기업의 성장 전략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네 가지밖에 없어요. 자, 먼저 다각화 전략이란, 자, 내가 신제품으로 신시장을 진입하겠다. 제품 개발 전략은 신제품으로 기존 시장에 진입하겠다. 시장 개발 전략은 기존 제품으로 신시장에 진입하겠다. 시장 침투 전략은 기존 제품으로 기존 시장에 진입하겠다. 라는 요 차이, 요것만 충분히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제품이냐 기존 제품이냐 이걸 가지고 어디 갔냐, 신시장 가느냐 기존 시장 가느냐, 이렇게만 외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기업의 경영 전략 한번 이해해 볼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합작 투자가 있습니다. 자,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어느 기업에 공동으로 참여하여 함께 경영, 운영을 해서 이익을 효율화를 하겠다는 거죠. 자, 이거 그냥 읽어보셔서 외우시면 되고요. 자, 우리 중요한 거 후방통합, 전방통합입니다. 자, 먼저 전방통합 먼저 볼게요. 자, 유통경로상에서 기업이 현재 차지하고 있는 위치에 다음 단계를 차지하고 있는 경로 구성원을 자본적으로 통합하려는 전략이다. 자, 예를 들어서 A가 있습니다. A 단계, B 단계, C 단계 이렇게 가서 이 D가 있으면 이 A가 B에 하는 것도 하려고 통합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A가 제조업체입니다. 제조업체고 B가 예를 들어서 유통업체라고 볼게요. 자, 그럼 이 제조업체가 자, 우리 다음에 유통을 이제 맡겨야 되는데 유통도 우리가 해버릴까? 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전방통합이다라는 개념 잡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후방통합은 뭐냐? 전방통합의 반대 개념이죠. 자, 기업이 현재 차지하고 있는 위치에 이전 단계를 자본으로 통합하는 경영 전략입니다. 자, 유통업체예요. 자, 여기서 이제 유통이 소매로 갖다 줍니다. 자, 근데 이 유통업체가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제조까지 해버리면 더 좋겠는데? 그래서 우리 제조업체 이거 우리 자본으로, 자본이 돈이죠? 돈으로 그냥 통합해버리자 라고 얘기를 하는 게 후방통합이다. 그래서 이 순서의 차이다, 방향의 차이다, 그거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산업 매력도 평가 요인하는 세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적 있고요, 구조적 있고 환경적 요인이 있는데요. 자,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 외형적 요인은 시장 규모, 크기, 규모죠. 그리고 잠재력, 성장률, 판매량, 그리고 경쟁기업이 얼마나 있는지가 이제 외형적 요인이 되겠고요. 자, 구조적 요인은 뭐냐? 잠재적 진입자의 위험, 대체제의 위험, 그리고 시장 내 경쟁 분석이다. 자, 이 구조적인 거 보니까 약간 신규 점포가 생기면 어떡하지? 경쟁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 있어요. 이 대체제가 생기는 것도 즉 우리 제품에 대한 경쟁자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조적 요인은 약간 경쟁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것이다 라고 느낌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환경 요인은 뭐 제도나 법률이 바뀌면은 뭐 물건을 만드는 방법도 바꿔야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인구가 변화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산업 매력도를 평가하는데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연세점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연세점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 프랜차이즈 개념이에요. 체인점이라고 하죠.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가 있고, franchisor가 있고, 프랜차이지가 있죠. 자, 프랜차이지는 이제 가맹점이 프랜차이지고 franchisor가 본점이다 라고 보시면 일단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연세점, 체인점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정규 연세점입니다. 동일 자본에 속하는 많은 수의 복제 점포가 각지에 분산해 중앙본부의 통제를 받는 대규모 소매 조직이다. 자, 그냥 뭐 일괄적이다, 가장 일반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직영점형 연세점입니다. 자, 연세점은 연세점인데 체인 본부가 직접 운영을 하는 걸 우리 직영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체인 본부가 주로 소매점포를 지정하되 가맹계약을 체결한 가맹점에 대한 상품 공급 그리고 경영 지도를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스터 프랜차이즈. 자, 프랜차이즈인데 뭔가 마스터가 붙어있다. 요거는 해외로 가는 겁니다. 기업이 해외로 진출할 때 해외 현지의 기업과 계약을 맺어 가맹사업 운영권을 판매를 하는 거죠. 자, 네 번째, 조합형 체인. 동일 업종의 소매점들이 중소기업 협동조합을 설립합니다. 자, 설립해서 공동구매, 공동판매, 공동시설 활용 등을 수행하는 체인이다. 자, 우리 시험에 공동구매, 공동판매, 공동시설 활용을 수행하는 체인은 조합형 체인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임의형 체인 연쇄점이죠. 자, 일부 기능을 체인 본사에 위탁하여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갖추기도 하며 경영의 독립성과, 죄송합니다. 경영의 독립성과 연쇄점화로 얻는 이득을 동시에 얻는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험에 나오는 내용들 다 같이 골고루 나오고 있으니까 다 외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JIT와 JI2 알아보기입니다. 자, JIT2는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 JIT의 개념을 잘 잡아주시기 위해서 JIT2 내용도 한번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JIT, JIT이라고 하죠. 저는 JIT이라고 합니다. 자, 이 JIT은 Just in Time이에요. 자, 딱 맞는 시간에 적기 공급 생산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발주 회사의 생산에 필요한 자재가 있겠죠. 이 자재를 적기에 공급받아서 재고 유지 비용을 최소화하여 원가를 절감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필요한 상품이 있어요. 필요한 자재가 있어요. 근데 내가 나 10개만 필요한데 한번 주문할 때 100개 주문해야 되나? 근데 야, 우리 10개 필요한 거 10개만 주면 안 될까? 라고 해서 10개를 주문해가지고 딱 받아서 10개 딱 다 쓰니까 자재에 대한 재고 부담, 재고 유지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죠. 그래서 요렇게 하는 거를 우리가 just in time, JIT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 상품이 적시에 도착하므로 제로 재고, 재고가 없거나 극소량의 재고를 유지할 수 있겠죠. 그렇다 보면은 이제 관리 비용, 재고 유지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시스템이다. 대신 공급업체에선 재고 유지 비용이 발생하겠죠. 자, 요 이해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JIT2는 뭐냐? 자, 발주 회사와 공급업체를 하나의 기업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복 업무나 비능률적인 요소들을 제거하고 원가 절감 효율을 높이는 경영 기법이다. 자, 우리 JIT1, JIT에서는 자, 내가 필요한 자재만 받아야지. 그러면 여기서 공급업체와 발주회사가 서로 다른 회사라는 말이죠. 근데 JIT2에서는 자, 이게 두 개를 그냥 우리 서로 한 팀이다 생각을 하고 우리 같이 일을 하자. 근데 우리 회사에서도 만일에 사과를 닦아요. 근데 이 공급업체에서도 사과를 닦아요. 그러면 둘 중 한 명만 닦으면 되죠. 자, 그래서 요런 중복 업무들, 비능률적인 요소를 줄여서 우리가 효율을 얻자라고 하는 이 JIT와 JIT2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KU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SKU라는 것은 최소 유지 상품 단위입니다. 자, 매장에서 판매하는 상품의 최소 단위이죠. 자, 그래서 잘 안 팔리거나 신선도가 중요한 야채, 신선한 상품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신속하게 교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KU, 최소 유지 상품 단위를 왜 하냐, 결국에는 고객의 욕구, 만족을 이끌어내려는 것이 핵심이겠죠. 그래서 이 SKU라는 건 결국에는 IT를 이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IT가 발달하면 당연히 SKU 관리가 더 쉽겠죠. 이 내용도 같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파 브랜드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우리 스파 브랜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정확히 한번 개념 잡아볼게요. 자, 미국의 청바지 회사 갭이 처음으로 시작했어요. 만약 시험 문제에 갭 나왔다? 그럼 바로 스파 브랜드다. 고민하실 필요도 없고요. 자, 어쨌든 이 갭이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자사의 기획 브랜드 상품을 직접 제조하고 유통까지 하는 전문 소매점이 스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문 소매점이 정책 결정의 주체가 되겠죠. 그래서 대량 생산 방식을 통해 효율성을 추구하고 제조 원가를 낮추고, 왜? 대량 생산 방식 하니까 제조 원가를 낮출 수가 있겠죠. 유통 단계를 축소시켜요. 왜? 유통까지 직접 하죠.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빠른 상품 회전을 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것이 바로 스파 브랜드다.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제조 원가를 낮추고 빠른 상품 회전율을 특징으로 하고 기존 자사의 제품을 이용한 사람들의 인정을 받은 상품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고객들의 만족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자, 하지만 그를 위해선 상품을 만들 때 이게 인기가 얼마나 있었지? 이런 예상들이 아주 정확해야 된다라는 특징도 가지고 있다는 거 같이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RP 보겠습니다. 자, MRP는 자재 소요 계획이에요. 자재를 어떻게 쓸 거냐 이거인 거죠. 그래서 적시에 정량의 물품을 제공해서 제조 수준을 최소로 유지하자. 아까 우리 재고 수준을 최소로 유지하려는 게 또 하나 더 있었죠. 자, 뭐였죠? 우리 제로 재고, 극소량의 재고를 추구하는 JIT였죠. 그래서 효율을 높이자. 이 MRP도 결국에는 같은 맥락으로 되는구나 라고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죠. JIT 친구가 MRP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 우선순위 계획 및 생산 능력 계획을 수립 및 계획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재고 수준을 최소로 유지해서 효율을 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최종품이 언제 얼마나 필요한지 알면은 언제 주문할지 얼마나 필요한지 당연히 알기 쉽겠죠. 알기 쉽겠죠. 계산하기도 당연히 편할 거고요. 그를 위해서 MRP가 존재한다라는 거 내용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중요한 이제 채찍 효과 보고 1과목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내용상은 이래요. 소비자의 정보가 상부 공급 단계로 갈수록 잘못 전달되는 것이다. 조금 더 읽어볼게요. 정보가 상부로 가면서 왜곡되거나 지연되면서 수요와 재고의 불안정이 확대되는 현상을 말한다 라는 겁니다. 자, 요거 한번 내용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조업체가 있어요. 그리고 유통업체가 있고요. 간단하게 보고 위해서 제가 소매업체 이렇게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있겠죠. 자, 요즘 포켓몬 빵이 아주 유행입니다. 그래서 편의점만 가면은 고객들이 막 빵 달라 그래요. 그래서 편의점 분들이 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유통업체분들이 와서 아, 요즘 포켓몬 빵 어때요? 그러니까 아, 포켓몬 빵이 너무 잘 팔린다고. 아, 그래요? 이러고 유통업자 돌아갔어요. 근데 돌아가서 이제 유통업자, 제조업체를 만났어요. 자, 야, 요즘 포켓몬스터가 인기가 그렇게 많다는데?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자, 지금 포켓몬스터 당연히 인기 많지만 지금 포켓몬 빵이 대란이죠. 자, 근데 포켓몬스터를 이해를 해버리고 제조업체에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제조업체에서 그래서 야, 포켓몬스터가 그렇게 인기라고? 야, 그럼 우리 지금 일본 주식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거죠. 야, 우리 일본 쪽으로 뭔가 진출해야겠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정보가 포켓몬 빵에서 이렇게 엄청 와전되고 있어요. 중간에 사공이 많다 보니까 배가 산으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야, 그러면은 빵 100개 만들어줘 라고 고객이, 아, 소매점이 빵 100개 정도 있어야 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유통업체가 갑자기 뭐 포켓몬스터 피규어 이런 거를 갖다 주는 거예요. 아, 이게 더 잘 팔릴 거야 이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뭐 재고나 이런 수요 불안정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냐? 각 유통 주체들이 있겠죠. 제조업체, 유통업체, 소매업체. 그래서 수요 예측을 공유해야 됩니다. 이 정보를 잘 공유해야 돼요. 확실하게 공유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채찍 효과는 각각의 구성원들이 수요 예측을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통일화 시켜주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채찍 효과를 경감시켜 주려면은 불확실성 감소를 위해서 정보 공유를 해준다는 게 중요하고요. EDLP. 자, EDLP라는 것은 Everyday Low Price입니다. 항상 낮은 가격을 팔겠다는 경쟁에 의한 가격 결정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EDLP를 통해서 수요 관리 전략을 통해서 변동성을 줄이자, 큰 변화의 폭을 줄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전략적 파트너십. 자, 파트너십을 하면은 정보 공유가 되겠죠. 그래서 채찍 효과를 감소시키고 리드 타임을 단축시킨다. 왜? 자, 상품 왜곡되면서 지연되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리드 타임을 줄이면은 이 지연되는 속도, 그리고 이 지연되는 것이 줄기 때문에 채찍 효과를 경감시킬 수 있다라는 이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해 보신다면 채찍 효과에 대한 문제는 뭐가 나와도 당연히 붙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1과목도 어쨌든 마무리 해볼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시험에 1회 이상 나온 내용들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그래서 꼭 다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쓰면서 공부하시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제 목소리가 조금 별로지만 많이 들어보시면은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1과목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2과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